슬림한 디자인에 가볍고 예쁜데 성능까지 확실한 2025년형 오멘 16 슬림. 하지만 그만큼 가격이 사악해서 망설여지죠. 그런 오멘이 오늘 18% 세일로 돌아왔습니다. 시간이 없으니 스펙은 영상 뒷부분에 설명을 하기로 하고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할인 정보부터 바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혹시나 영상을 보시는 동안에 할인 혜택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체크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네요. 그럼 할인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기존 판매 가격은 189만 9천원입니다. 그러나 현재 쿠폰 할인을 무려 25만 9천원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카드 할인도 추가로 8만 2천원까지 받으셔서 모든 할인을 다 받으면 무려 155만 8천원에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189만 9천원짜리 HP 오멘 슬림 게임트북을 155만 8천원에 살 수 있는 핫딜 정보, 완전 꿀정보 아닙니까? 무려 34만 1천원이나 할인을 받을 수 있네요. 게다가 지금이라면 쿠팡 캐시도 최대 5만원 적립 받으실 수 있으니 꼭 챙기시고요. 블랙 프라이데이 때보다도 할인폭이 더 큰 찬스가 떴습니다. 제 말이 사실인지 거짓인지 의심이 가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우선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재고도 별로 없기 때문에 빠르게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남겨놓았으니 고민이 되신다면 재고가 있을 때 지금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충분히 구매 결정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셔서 매일 새벽 가장 빠른 할인 정보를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게이밍 노트북을 고를 때 가장 중요하게 봐야 할 점은 무엇일까요? 게임을 좋아하는 제가 직접 꼽은 세 가지 핵심 요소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GPU 즉 그래픽 카드입니다. 요즘 CPU와 램은 충분한 성능을 갖췄기 때문에 더 이상 고민할 필요가 없지만 GPU만큼은 철저하게 따져봐야 합니다. 최신 게임을 원활하게 플레이하려면 그래픽 카드의 사양이 중요하죠. 지포스 RTX 4050 이상 기본적인 가성비 게임용, RTX 500 4060 이상 게임과 작업 모드를 만족하는 미들급, RTX 5060 4070 이상 그래픽 타협 없이 게임을 즐기고 싶은 분을 위한 프리미엄 하이엔드, 화려하고 생생한 그래픽을 경험하고 싶다면 RTX 5060 이상을 추천합니다. 두 번째는 디스플레이입니다. 게임에서는 순간의 선택이 승패를 좌우할 수 있기 때문에 화면이 부드럽게 전환되는 144Hz 이상의 고주사율은 필수입니다. 해상도는 FHD도 괜찮지만 더 넓은 시야를 확보해야 하는 게임 등에서는 QHD 이상의 해상도를 추천합니다. 게임뿐만 아니라 웹서핑이나 영상 편집 같은 작업도 하신다면 해상도가 높은 편이 더 쾌적하게 작업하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중요한 요소는 발열 제어입니다. 게이밍 노트북은 높은 전력을 소모해서 발열이 심하기 때문에 발열 제어가 제대로 되지 않으면 고성능도 의미가 없습니다. 너무 저렴한 제품은 발열 제어 부품에서 원가를 절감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브랜드 노트북을 선택하는 것이 안정적입니다. 그럼 오늘 소개해드릴 노트북 2025년형 HP 오멘 16 슬림 코어 울트라 7은 과연 어떨까요? 이 노트북은 게이밍을 위한 모든 요소를 완벽하게 갖춘 제품입니다. 먼저 GPU 그래픽 성능입니다. 2025년형 오멘 16 슬림은 최신 지포스 RTX 5060 중에서도 최상급 GDDR7의 8GB 메모리를 사용하여 더욱 강력한 성능을 제공합니다. 거기에 최신 DLSS4 기능으로 더욱 선명하고 화려한 그래픽을 제공해주어 AAA 게임도 쾌적하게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디스플레이도 살펴볼까요? 오멘 16 슬림은 16인치의 대화면에 QHD보다도 해상도가 더 좋은 WQXGA의 해상도로 더 넓고 시원하게 전장을 살펴볼 수 있으며 240Hz의 고주사율 디스플레이로 높은 반응 속도의 화면을 부드럽게 전환하여 반응성을 향상시켜 게이밍 및 멀티미디어 경험을 극대화합니다. 0.1초의 선택이 승패를 가르는 환경에서 승리를 위한 최적의 게이밍 환경을 제공해주는 것이죠.
이뿐만이 아닙니다. sRGB 100%의 색감으로 더욱 생동감 넘치는 화면을 보여주며 500니트의 밝기로 gaming 모니터 저리가라 하는 성능을 보여줍니다. 다음은 발열 제어입니다. 고성능 노트북의 필수적인 발열 제어는 HP 오멘의 템페스트 쿨링으로 해결했습니다. IR thermal 센서와 더 얇고 많은 팬 blade, 사면 통풍구로 발열을 빠르게 해소해 장시간 게임을 즐겨도 안정적인 성능을 유지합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CPU는 gaming에 최적화되어 있는 인텔 15세대의 애로우레이크 울트라7 프로세서를 사용해 완벽하게 게임에 몰입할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하이퍼X의 튜닝 사운드와 더블 스피커로 노트북 스피커를 뛰어넘는 생생한 소리를 들려줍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오멘 슬림 16 gaming 노트북은 강력한 성능과 완벽한 발열 제어로 타협 없는 gaming 환경을 제공해드릴 것입니다. 이제 최적의 gaming 환경을 누리고 싶다면 더 이상 망설이지 마세요. 이렇게 좋은 gaming 노트북을 역대급 할인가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길 바랍니다. 혹시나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도 있으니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보시고 저에게 알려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양한 상품의 온라인 최저가 소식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통해 남들보다 스마트한 쇼핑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